가. 가. 가면 돼. 어. 그냥 쭉 가. 어. 가면 돼.
찾기 쉽네.
어. 찾기 쉽구만.
응. 오, 여기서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건 이제?
그렇지.
음, 목소리도 녹음되는가? 그거 돌리면 안 돼.
그렇지.
그냥 계속 그 상태로 해야 돼.
아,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이게 가야지 화면이 전체 화면이 나와.
어. 어, 그러니까 그럼 아예 처음부터 그렇게 계속.
이렇게. 어. 아까 그렇게 하여튼 다 연결됐기 때문에 괜찮아.
중간에 자꾸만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은 그 화면이 지멋대로 돌아가서 안 좋아.
지금 우리 목, 목소리 다 나온다, 여기.
목소리 다 나와?
괜찮아. 어차피 저 배경음악을 깔을 거니까.
어. 음. 아니, 내가 애들하고 놀러 가가지고 이걸 강릉에서 그걸 찍는데 옆으로 세웠다 세웠다 찍어주니까 그냥 화면이 돌아갔다가 세웠다 막 하니까 애들 못 보더라고.
음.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아유 이건 참이야. 저 세웠다 그러면 처음부터 세워야 되냐. 뉘었다 그러면 처음부터 뉘어야 되고.
주민이로 빨리 가봐. 일 차선이래 가고.
빨리 가라고?
어.
여기가 쳐 넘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지. 아, 이 사람. 운전 한두 번 해봐. 일 차선, 이 차선 아니야, 이 사람아. 칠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인데 여기 지금 내가 구십 킬로미터인데
어. 여긴 속도, 여기는 속도 위반 안 걸릴걸? 여기는.
너무 빨라.
아, 글쎄, 글쎄, 알았어. 네가 알아서 가. 운전하는 사람이.
오, 엄청 기네. 요, 요, 요 정도 속도로 가야 돼. 이게 칠십 킬로미터야 지금. 칠십에서 팔십 사이야 지금. 상당히 기네.
지금 이쪽은 이제 바다라는 뜻이지? 응? 그렇지?
여기가 바다라는 얘기지.
그래, 바다지.
망둥이 잡으러 올라가야 되겠네. 뚫고 올라가가지고.
오, 상당히 긴데?
어, 상당히 기네 지금.
좀 더 빨리 가봐. 괜찮아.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더 빨리 밟어. 여긴 주차 딱지, 아자자, 속도 위반 딱지 뛸 일 없으니까.
아, 이, 이 위에 봐봐. 여기가 바다라는 소리야. 여기, 여기 조명 있잖아. 위에 천장에.
응, 응.
여기가 바다라는 소리야. 여기가. 아까 거기는 저기고, 여기도 또 바다가 된다는 얘기지. 여긴 또 육지, 육지, 여기서 또 육지고.
이게 육지인가?
어, 그래, 그렇게 내가 볼 땐 그런 것 같은데, 아까 그 조명 비친 데는,
약 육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음,
그만, 그만, 그만큼뿐이 안 된단 말이야? 그 저기가 바닷속에?
음,
그, 그래, 이렇게, 그러면 위로 올라간가 내려 올라간 그게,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못 느꼈는데?
그렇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는 얘기지. 아, 그걸 느낄 정도로 저기 하면 되냐? 이 도로를 그렇게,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면 도로가 쓰냐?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이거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올리, 여기 올라가는구만.
바다, 바다하고 저희가 있어야 돼.
여기, 여기서 딱 보면 저 올라가, 오르막길 아냐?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이건 좀 오르막길이네.
해저 깊이 팔십 미터 지점.
지금?
응.
해저 팔십 미터면 상당히 내려온 거지.
그래, 뭐 아냐. 그래, 맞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계속 이게 바닷속이야, 그럼.
음, 아직까지 바다지.
이게 뭐, 뭐, 너 틱톡인가 어디 올리려고?
틱톡 안, 나 틱톡 안 해. 저기, 저, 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인스타그램에 난 주로 이, 저, 동영상으로 올리잖아.
안 해? 어, 페이스에?
그냥.
음. 보령 저 고속도로 가깝네. 그래도 그렇게 안 머네.
음, 안 멀어.
음.
편집을 해야겠다, 야.
예.
인스타 너무 길어.
아, 너무 길어.
찍고 난 다음에 다 해서 편집을 해야지. 해저 끝났구만, 이제. 이제, 이제 지상으로 올라가는 거야.
어, 해제 끝났네. 여기까지 그럼 계속 해제였었네.
응, 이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네, 이제.
응. 구간 단속, 단속이란다.
구간 단속이래? 이런 씨발.
응. 천천히 가. 칠십 킬로미터 가라. 칠십 킬로미터로 가. 칠십 킬로미터로.
음.
햇빛 나오잖아.
아, 그래서 차들이 빨리 못, 다- 구간 단속 때문에 차들이 빨리 못 달리는구나, 이게 지금.
어.